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
이제 쇼생크 탈출은 안녕. 창문 열면 맨날 여기가 저기야 1층 바닥이. 너무 잘 어울린다. 먹을텐데. 뭐 하는 거야? 어머 어머, 너 너무 무서워.
소금 뿌려.
소금 뿌려주는 거야?
네.
여기 지금 귀신 뭐 없어지라고?
네.
악귀?
잡기.
아, 잡기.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Thank you.
근데 아직 하려면 뭔가 많이 있어야겠네요.
그렇지 뭐, 빈 사무실이니까.
어디 건설회사 같아.
건설회사? 야, 왜 그런지 알아? 저거 때문이야. 저거 저거 저거. Let's get started. 끝무성. 네, 지금 피부 화장은 다 맞춰 놓은 상태. 그리고 바깥으로 뻗어나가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쿠션하고 이런 크림 블러셔를 이용한. 이제 쇼생크 탈출은 안녕. 창문 열면 맨날 여기가 저기야 1층 바닥이야. 안녕. 이제 쇼생크 탈출 안녕. 혹시님들 새로운 사무실에 햇볕이 들어오는 사무실에 저는 한번 이렇게 빈 사무실을 먼저 한번 와봤어요. 사실 그 전 사무실 같은 경우는 거의 반지하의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햇볕이 사방에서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사짐은 지금 다 잘 내렸고요. 새 사무실에 오는데 기분이 엄청 너무 행복해요. 진짜 제 메이크업 그 경력에 있어서 저의 공간을 이렇게 이제서야 이렇게 둔다는 게 한 번도 그렇게 제 공간, 그 작업 공간을 따로 가질 거라고 제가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관심도 없었고 홍이모의 작은 메이크업 아뜰리에 이제 딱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좋다. 사무실 잘 구한 것 같아. 잠깐 일 좀 해볼까요? PC방 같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홍스메이크업플레이 홍씨 여러분들. 2022년 홍스메이크업플레이 어워즈 시작해볼게요. 어머니는 목주름이 싫다고 하셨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
얼마 전에 새 단장을 한 홍스메이크플레이 사무실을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다단계 사무실처럼 <laughs> 살짝. 근데 그거 다 없애고 공간을 이렇게 다 그냥 나눴어요. 전체 컨셉은 약간 뉴욕 로프트처럼 하는 거 싶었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됐는데 그냥 잠원동 그냥 로프트 사무실이 됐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제일 넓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제일 제가 이번 사무실에서 제일 갖고 싶었던 거는 저 그림이에요. 뭐 아이오가의 그 일러스트레이터 하시는 분 있어요. 남지현 씨라고. 그분한테 제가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어요. 이런 오브제 같은 거는 그냥 제가 런던 가서 사무실 정리하고 나면은 좀 놔둬야지 하고 갖다 예뻐가지고 산 그런 것들이고, 요거는 헤일리 마을 갔다가 밖에 그냥 진짜 무심하게 진열해 놓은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워낙 그 동물 상을 좋아해요. <laughs> 바로 들어가서 여쭤보고 사가지고 곱게 아주 모시고 왔던 그런 거고, 뭐 이랬던 뭐 작품들, 잡지 표지 같은 거 그런 거 있는 거 그냥 나중에라도 영원히 기억하면 좋으니까 뭐 이렇게 돼요. 아무튼 테이블을 원래는 이제 뭔가 대리석이나 아니면은 뭔가 돌의 느낌으로 갖고 싶었는데 예산상의 문제로 그래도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이 공간이 또 상징적인 공간인데 이건 뭐 유튜브 배경이 될 수도 있고 메이크업하는 홍이모 사무실이라는 거를 알리는 스팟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갤러리 느낌, 한스푼. 이쪽 먼저 볼게요. 이쪽 보시면은 쭈피디 사무실도 그거고요. 서서 일할 수 있는 테이블을 제가 좀 샀어요. 우리 둘 다. 쭈피디님 써보시더니 졸릴 때 서서 하면 딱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런 사이즈가 저는 작은 거를 못 구했어요. 작은 게 없어갖고 작은 건 수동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수납 공간이에요. 정리가 지금 좀 안 되어 있어요. 너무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렇게 뭐 파운데이션, 컨실러 제품들, 뭐 별거는 없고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기 탕비실 볼까요? 뭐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
지켜보고 있다.
<laughs> 그날은 미안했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탕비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칸막이 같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간 차지 안 하게 이렇게 미닫이로 해주셨고, 화장실도 좀 정리를 했어요. 그 전에 화장실이 정말 진짜 우울한 화장실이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서 안에 수납도 하면서 거울도 보고 조금 칙칙해 보이지 않게 거울로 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거죠. 이번 한 지난 3년간의 홍스 메이크업 채널 그런 기억들 정리하는 영상 보여드려봤는데, 저도 이렇게 중간중간 보면서 띠롱롱 막 이런 느낌도 가끔씩 들고 그러더라고요. 매일같이 그냥 제자리일 것 같은데도 지난 3년을 돌아봤더니 굉장히 또 많이 변화하고 발전을 했더라고요. 운도 너무 좋았고 좋은 사람들, 좋은 인연들 되게 많이 만난 것 같고요. 조금 투덜대는 거 좀 줄이고 홍이모한테 조금 더 연민 그리고 애정을 더 줘야 되겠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새롭게 단장한 이 사무실 좀 깔끔하게 정리돼서 좋은 일도 많고 웃음 좀 많고 풍악이 울리는 그런 사무실이 <laughs> 됐으면 좋겠어요. 사무실들 안녕. 먹을텐데. 그래서 먹을텐데. 오늘은 어제 라이브를 끝내고 한잔 했거든요. 먹을텐데. 오늘은 잭슨 피자죠. 제 입에는 잭슨 피자가 제일 맞았었는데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이 위에 얹어진 게 좀 덜 구워지는 느낌인 것 같아서 뭔가 요즘 뭔가 하여튼 그러네. 진짜 왜 파인애플이 얹어져야 되는지 이해를 할 수 없어요. 먹을 텐데. 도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도조. 맛있어. 괜찮아. 그 빛을 받지 마.
이렇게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살짝, 그거 좋아. 유리잔은 얼굴 반을 가릴게. 그렇지, 그거 좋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남들 보면 인플루언서 따라하고 엄마야. 짜증나. 알지? 텐데. 자세히 보시면요. 직접 만든 수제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스파.
초코 맛 나는 어떤 그런 플레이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진짜?
야, 그래도 딸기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봐봐. 그 컬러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귀여워. 귀여워. 신기해.
저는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해요.
음.
집에서도요, 아이스크림 사다 놓고서는 맨날 밤마다 두 개씩 먹고, 그러니까 두 스푼 거의 큰 걸로 해서 먹어요. 먹을 텐데.
어머머.
오늘은 제육삼밥집이에요. 먹을 텐데. 먹을 텐데. 아니, 톡 쏜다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
톡 쏘는 감귤 막걸리.
감귤 맛이 나서 달아줘.
음.
달콤. 먹을 텐데.
Sugarcoat 따윈 벗어 던진다. 누가 뭐라든지 just 내 맘대로 날 위한 춤을 추지. Don't sugarcoat me baby.
아우, 얘 너 너무 고급스럽다, 아스카야. 이게 어때?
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어머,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나왔구나. 어머, 너무 대표님 대박.
실장님 예쁘죠? 예쁘죠?
아우.
근데 제가 그냥 그때 말씀하신 대로 임의로 넘버링 해가지고 앞뒤로 붙였거든요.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퀵.
아, 딱 좋은데? 대표님, 근데 이게 모두 다 인조모예요?
비건 실장님 비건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죠?
신상. 야.
실장님 요새 더 탱탱해 보이시는 거 아세요?
어, 그래?
네.
살쪘나? 응. 아, 그것만 써, 은주야, 요즘.
레티놀?
응. 근데 그 번갈아서 써. 진짜 그 아이오페 레티놀하고 그거 있잖아. 1%짜리하고 그 다음에 그거 아이오페 세럼. 그거 쓴 지 지금 한 달 넘었으니까 모르겠다.
음흠.
나 쌩얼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음.
이거 해야 돼. 생각보다? 개인적으로 위탁 보호해야 될 때 고를 때도 강아지 위탁 케어도 해주시고 또 구조된 강아지들 케어도 해주시고 내가 엄청 개인적으로 되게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리스펙하는 곳이야. 근데 보통 보호소들보다 훨씬 더 정말 강아지 행복 지수가 되게 높게 강아지를 케어하셔.
안녕.
애들 행복해 보이지?
엄청요.
응.
근데 자기네 차들만 중고차 품질 보장제라고 해서
얘 어떡할 거야, 얘?
어머!
얘 브루노라고.
우와, 진짜 멋있다.
저렇게 진짜 이게 진짜 건사할 애들 되게 많잖아. 그거를 항상 저렇게 빨래 해가지고 그렇게 말리셔. 항상 깨끗하게. 그리고 이거 애들 밤에 잘 때 kennel 여기다 쫙 깔아놓고 애들 다 집어넣어가지고 하나하나 그렇게 재우더라. 난 이런 데가 없어 진짜. 그래도 인사도 안 하고. 자, 들어가. 올라가.
아토마, 너 더 귀여워진 것 같아.
진짜?
조금.
<laughs> 어우, 씨. 어우, 기다렸어, 우리 아들. 앉아. 벌레 먹었어. 아, 내려. 아토마. 너와 함께냥은 어떤 곳인가요?
지금 생긴 지 한 7주년 됐고요. 여기는 원래 저희 누나가 애신동산에서 봉사하다가 거기 아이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지냈으면 해서 몇 마리 여기 와서 처음 시작된 카페인데요. 몇 마리 없다가 지금 이제 유기견 아이들 한두 마리 모여가지고 지금 현재 유기견 입양 카페 합니다.
대현 매니저님 근데 피부가 너무 좋으셔서요. 이 힘든 일상 속에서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저 많이 발라요. 네, 많이. 선크림 많이 바르고, 많이 발라요. 이것저것 많이 발라요. 아침에 출근해서 이제 아이들 밥 주고 kennel 정리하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빨래들 널려 있잖아요. 아이들 다 한 마리 한 마리 지네 이불 다 걷어서 빨래하고, 그 다음에 홀 청소, 홀 소독 다 진행하고, 그 다음에 카페 오픈 끝나면 이제 손님들 맞이하고 아이들 보러 오는 사람들 맞이하고, 그렇게 한 6시쯤 되면 이제 마감 준비해서 아이들 다시 원래 자기 방으로 다 들어가고 저녁 먹고 8시 반에서 9시 정도에 퇴근해요. 루크야, 제발 이 영상에 내가 얼마나 이상하게 보이겠어, 루크야.
인스타 링크 들어오시면 아이들 자료, 정보 다 자세히 올라가 있어요. 인스타 보면 링크에 입양 신청서 작성돼 있거든요. 그거 작성해 주시면 상담 전화 가실 거예요. 근데 가장 좋은 건 그거 인스타 사진만 보시지 마시고 한번 와서 아이들 직접 보시고 그 다음에 저도 만나시고 그 다음 이제 입양 신청 작성해 주시면 사장님이 전화해서 이제 상담하면 이제 입양 하실 수 있으세요. 루크야, 너 이 영상 보고 입양 가겠어? 어? 유기견 아이들은 다 버림받았고 아픈 사연이 있고 뭐 다른 아이들은 힘들고 막 이럴 것 같지만 막상 이렇게 보시면 다 엄청 밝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런 선입견 없이 그냥 친구처럼 친구 보러 오듯이 와서 그냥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언제나 고마워요.
네, 저도 감사합니다.
정말 리스펙해요.
<laughs>